물, 생명의 근원과 치유의 비밀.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김대성입니다. 혹시 오늘 아침 깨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커피나 주스, 탄산음료에는 습관처럼 손을 뻗지만 정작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물의 소중함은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은 단순히 목마름을 해소하는 음료가 아닙니다. 물은 우리 몸의 모든 생명 활동을 관장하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약이자 생명의 근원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했던 물의 놀라운 비밀과 우리 몸에 미치는 기적 같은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고 나면 아마 물 한 잔을 대하는 여러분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럼 물의 신비로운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일. 잊힌 기적의 약, 물. 우리는 아플 때 병원을 찾고 약을 복용하며 비싼 건강식품을 챙겨 먹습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몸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물입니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고 싶습니다. 물로 다스릴 수 없는 몸은 진정한 치유를 얻기 힘들다고 말이죠. 우리 몸의 세포, 조직, 장기는 모두 물을 기반으로 기능합니다. 물은 영양소를 운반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며 체온을 조절하고 심지어 관절의 윤활유 역할까지 합니다. 만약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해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로 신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특히 노인과 유아는 탈수 상태에 대한 예비 능력이 현저히 낮아 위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우리 몸의 신장은 필터 역할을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의 농도가 짙어지고 신장은 이 농축된 혈액을 걸러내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신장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신부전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치 깨끗한 물이 아닌 끈적한 진흙탕물을 필터로 걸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필터가 금방 망가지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되겠죠. 두 번째로 혈액의 끈기가 높아져 혈관 건강에 적신호가 켜집니다. 물은 혈액의 끈적함을 묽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는 곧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강은 활력이 넘치지만 물이 줄어들고 끈적해진 늪에는 생명체가 살기 어렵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 혈액을 묽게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맑은 몸, 깨끗한 마음의 시작. 물은 우리 몸의 정화 시스템입니다. 특히 변비 해소에 있어 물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변은 수분 함량에 따라 그 굵기가 결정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변이 부드러워지고 변의 부피가 늘어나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합니다. 단순히 쾌변을 넘어 장 건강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도 직결됩니다. 장내 유익균이 활발하게 활동하려면 적절한 수분 환경이 필수적입니다. 물 한 잔이 장 건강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놀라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물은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사용자님의 글에도 언급되었듯이 방 안의 습도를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 안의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조한 점막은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투하기 쉬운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을 자주 마셔서 목과 코의 점막을 항상 촉촉하게 유지하면 외부로부터 침입하는 병원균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감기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나 황사로부터 우리 호흡기를 보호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물은 우리 몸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하지만 물의 효능은 단순히 몸의 건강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심리적인 안정과 긴장 완화에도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삼. 물, 마음을 다스리는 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무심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처럼 몸의 반응은 마음의 상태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물 한 잔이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찬물을 마시는 행위는 미주신경 vagus nerve를 자극하여 심박수를 낮추고 평활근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휴식과 소화 모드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긴장된 순간에 찬물을 마시면 마치 진정제를 먹은 것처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음 후 찾아오는 지독한 두통의 원인도 대부분 수분 부족입니다. 알코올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몸속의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의 농도가 짙어지고 이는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뇌의 부종을 일으켜 두통을 유발합니다. 술을 마실 때 물을 많이 마시면 소변의 양을 늘려 알코올 배출을 돕고 혈중 알코올 농도를 희석하여 간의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술을 마실 때는 물도 함께 마시는 습관, 이것이 바로 건강하게 즐기는 음주 문화의 첫걸음입니다. 사. 물의 온도, 그 숨겨진 비밀. 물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온도의 물을 마셔야 할까요? 사용자님의 글에서는 천식 발작 시와 긴장 완화에 찬물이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찬물은 천식 환자의 기관지 근육을 이완시켜 발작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증상 완화를 위한 응급처치에 가깝고 평소에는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따뜻한 물은 혈액순환을 돕고 소화 기능을 활성화하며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밤새 활동이 멈췄던 장기를 깨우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게 돕습니다. 하지만 고열이 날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고열로 인해 몸의 온도가 올라갔을 때 냉수를 마시면 몸을 냉각시키고 땀으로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여 탈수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물은 단순히 수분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상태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약이 될 수 있는 놀라운 물질입니다. 이번에는 물 마시기 똑똑하게 하는 법을 주제로 언제, 얼마나, 어떤 물을 마셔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또한 물을 통해 알레르기나 만성 질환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손에 든 음료는 무엇인가요? 콜라, 커피 아니면 달콤한 주스? 혹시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물 한 모금 마시기를 잊고 있지는 않나요? 지난 시간에는 물이 우리 몸의 생명활동을 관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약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약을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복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물이 우리 몸에 숨겨진 병까지 어떻게 다스리는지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우리는 건강을 위해 비타민을 챙겨 먹고 운동을 하고 좋은 음식을 찾아다닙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의 시작점에는 바로 물이 있습니다. 물 없이 비타민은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물 없이 노폐물은 배출되지 않습니다. 물은 마치 우리 몸의 길을 닦는 정수기이자 영양소를 운반하는 택배기사와도 같습니다. 이 중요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게 하려면 물을 똑똑하게 마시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오. 물 마시기 똑똑한 전략이 필요하다. 하루에 물 이 리터 마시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맹목적으로 물 이 리터를 마시는 것이 모두에게 정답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어떻게, 얼마나 마시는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가장 좋은 물 마시기 습관은 한꺼번에 많이가 아니라 자주 조금씩 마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흡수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주거나 체내 전해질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식사 전에 한 잔, 운동 전후에 한 잔 등 하루 일과를 물 마시는 시간으로 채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사 삼십 분 전후로 물을 마시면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물의 온도는 우리 몸의 상태에 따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편에서 언급했듯이 긴장 완화나 천식 발작 시에는 찬물이 응급처치가 될 수 있지만 평소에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은 몸에 부담 없이 흡수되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위장 기능을 돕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목이 마르기 전에 마시는 습관입니다. 갈증을 느낀다는 것은 이미 몸이 탈수 상태에 접어들었다는 신호입니다. 마치 자동차의 연료 경고등이 켜진 후에야 주유소를 찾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 연료 경고등이 켜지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채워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육. 노년의 건강, 물 한 잔에 달렸다. 노인의 몸은 충분히 물을 섭취해야 한다는 내용에 깊이 공감합니다. 나이가 들면 구갈중추의 기능이 저하되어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무뎌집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당연한 목마름의 신호가 노년층에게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결국 만성적인 탈수로 이어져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탈수는 노인에게서 흔히 발생하는 변비, 어지럼증, 무력감의 원인이 됩니다. 심지어 치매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착란 상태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노년층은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곁에 항상 물병을 두고 수시로 마시거나 물을 마시는 시간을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순히 물을 마시는 행위는 노년의 건강과 삶의 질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칠. 몸속의 불청객, 알레르기를 다스리는 물의 힘. 혹시 이유 없이 피부가 가렵거나 코가 간지럽고 재채기가 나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이는 바로 알레르기 질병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물이 알레르기의 원인 물질을 배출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물이 독소나 불필요한 물질을 체외로 유출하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외부 물질에 대한 우리 몸의 과도한 면역 반응입니다.
이 과정에서 염증성 물질이 분비되고 이는 몸의 독소로 작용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염증 물질을 희석시키고 소변이나 땀을 통해 체외로 배출하는 과정을 돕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은 세포의 기능을 정상화하여 면역 시스템이 과도하게 반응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물은 우리 몸의 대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끊임없이 몸속을 순환하며 독소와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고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여 알레르기 반응과 같은 불청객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팔. 위장 건강의 수호자 물. 물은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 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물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용자님의 글처럼 물은 위, 십이지장 궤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이 위산은 위벽을 공격하여 염증과 궤양을 유발합니다. 이때 물을 마시면 위산을 희석시켜 위벽에 가해지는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데 필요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잦은 속 쓰림이나 소화 불량에 시달린다면 식사 전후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식사 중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 효소가 희석되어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 중에는 물을 조금씩만 마시고 식사 전후에 충분히 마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어서 물, 운동과 피로 회복의 파트너라는 주제로 운동 후 물의 역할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해 볼게요. 또한 물을 통한 마음의 치유에 대한 더 흥미로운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힘든 하루의 끝, 당신의 몸과 마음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지난 이야기에서 우리는 물이 단순한 음료를 넘어 우리 몸의 신장, 혈관, 위장을 지키는 강력한 치유의 약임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물의 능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은 물이 어떻게 격렬한 운동으로 지친 몸을 빠르게 회복시키고 일상에 지친 우리의 마음까지 어루만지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우리가 몸의 피로를 회복하고 정신적인 활력을 되찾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은 값비싼 영양제나 휴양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곁에 늘 있었던, 그러나 소홀히 여겼던 물 한 잔입니다. 이 글을 통해 당신은 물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당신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방법을 깨닫게 될 겁니다.
구. 운동 후 물, 피로 회복의 마법. 격렬한 운동 후에는 온몸이 땀으로 젖고 근육은 뻐근하며 심장은 요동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몸이 극한의 상태에 도달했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우리는 땀으로 다량의 수분과 전해질을 잃고 근육에는 젖산과 같은 피로 물질이 쌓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물은 단순한 수분 보충을 넘어 우리 몸을 정상 상태로 되돌리는 마법의 약이 됩니다. 물은 신속하게 체내에 흡수되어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수분 보충 및 체온 조절. 운동으로 손실된 수분을 빠르게 보충하여 탈수 상태를 막고 상승한 체온을 낮춰 몸의 열기를 식혀줍니다. 열로 인한 탈수 상태를 방지하고 몸을 냉각시키는 핵심적인 기능입니다. 영양소 운반. 운동으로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려면 단백질과 탄수화물 같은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물은 이 영양소들을 혈액을 통해 근육세포로 효율적으로 운반하는 택배기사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물은 운동 후의 생리적 변동을 빠르게 회복시켜 육체적인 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피로까지 없애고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바싹 마른 땅에 단비를 내려주는 것처럼 물은 운동 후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십. 물, 정신적 피로까지 씻어내다. 우리는 흔히 멍하다, 머리가 안 돌아간다고 느낄 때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를 찾습니다. 하지만 이 증상의 근본적인 원인은 탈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뇌는 약 팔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뇌에 물이 부족하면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심지어 짜증이나 불안감 같은 감정 변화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뇌 기능 향상. 물은 뇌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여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긴장 및 스트레스 완화. 찬물은 미주신경을 자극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온전한 마음의 평화를 원한다면 물을 마시는 행위 자체를 명상처럼 활용해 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차분히 물 한 모금을 입에 머금고 그 맛과 감촉에 집중해 보세요. 이 짧은 순간의 휴식이 당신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씻어내 줄 겁니다. 십일. 방광과 신장의 수호자 물. 방광염이나 방광암은 끔찍한 질병입니다. 물이 이러한 질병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소변의 양이 늘어나고 소변이 묽어집니다. 이 과정은 다음 두 가지 중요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발암물질 희석 및 배출. 소변에는 우리 몸에서 생성되거나 외부로부터 들어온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소변이 묽어지면 발암물질의 농도가 낮아져 방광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소변의 양이 많아지면 방광에 머무는 시간이 짧아져 발암물질과 방광벽의 접촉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균 배출. 여성에게 흔히 발생하는 방광염은 요도를 통해 방광으로 침투한 세균 때문에 발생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 소변을 자주 보게 되면 이 세균들이 방광벽에 자리 잡기 전에 씻겨 내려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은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신장 결석은 소변에 녹아있는 칼슘, 수산염 등의 미네랄이 농축되어 돌처럼 굳어지는 질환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이러한 미네랄이 희석되어 결석이 형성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물, 장수의 비결을 품다라는 주제로 노년의 건강과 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물의 효능을 총정리하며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물 마시기 습관의 궁극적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걸어온 물의 여정 어떠셨나요? 단순히 목마름을 해소하는 물 한 잔에 이토록 놀라운 비밀과 치유의 힘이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에 놀라셨을 겁니다. 신장과 혈액의 건강을 지키고 변비와 감기를 예방하며 심지어 마음의 긴장까지 풀어주는 물의 기적 같은 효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것을 아우르며 물이 어떻게 장수의 비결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궁극적인 습관에 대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려 합니다. 물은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면서 동시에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마지막 이야기가 당신의 물 마시기 습관을 완전히 바꾸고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이. 물 장수의 비결을 담다. 우리는 흔히 젊음을 이야기할 때 탄력 있는 피부와 넘치는 에너지를 떠올립니다. 이 모든 것은 세포의 수분 함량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수분량은 점차 줄어들고 세포의 기능은 둔화됩니다. 사용자님의 글에서 언급된 노인들의 구갈중추 기능 저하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만성 탈수로 인해 노년기 질병에 취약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꾸준히 물을 마시는 습관은 이러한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포 활성화. 물은 세포의 영양소 흡수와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세포가 충분한 수분을 머금고 있으면 그 기능이 활발해져 신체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장기 기능 유지. 물은 신장, 간, 심장 등 주요 장기의 원활한 기능을 돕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장기들이 과부하 상태에 놓이게 되고 이는 결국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기계에 기름칠을 하듯 꾸준한 수분 섭취는 우리 몸의 장기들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맑은 혈액 유지. 물은 혈액의 끈적함을 묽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맑고 깨끗한 혈액은 몸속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여 치매나 뇌졸중과 같은 노인성 질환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처럼 물은 단순한 갈증 해소를 넘어 우리의 세포부터 장기까지 온몸의 건강을 지키는 장수의 비결을 품고 있습니다. 십삼. 물 마시기, 삶을 바꾸는 궁극의 비밀. 모든 물의 효능은 사실 하나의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물을 마시는 습관이 삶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건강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행하는 물 마시기라는 사소한 습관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궁극적인 비밀은 바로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것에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밤새 건조해진 몸에 수분을 공급하고 장기를 깨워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습관. 식사 전 물 한 잔 소화를 돕고 과식을 막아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 습관. 틈틈이 물 한 모금 목마름을 느끼기 전에 수분을 보충하여 탈수를 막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습관. 운동 전후로 물 마시기 몸의 피로 회복을 돕고 다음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습관. 이처럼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행위는 우리 몸을 스스로 돌보는 자기 관리의 시작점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조율하는 컨트롤 타워와 같습니다. 물을 잘 마시는 습관은 곧 당신의 건강, 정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당신의 삶을 관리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물, 생명의 근원과 치유의 비밀 시리즈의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이 글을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은 단순한 물 한 잔이 당신의 삶을 얼마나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물 한 잔을 마시며 당신의 몸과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물은 곧 약입니다. 이 약을 매일 꾸준히 복용하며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